이게 <laughs> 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번 영상은 티씨 발락 리뷰입니다. 우선 제가 티티 발락을 굉장히 오랜 기간 사용했었습니다. 거의 육 개월은 쓴 것 같네요. 기존 티티 발락의 경우에 커브가 낮았지만 패치 전에 제트디가 굉장히 잘 들어갔는데요. 제트디 너프 이후로 가격이 많이 하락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중거리 수치와 슛 파워가 좋은 발락은 D슛이 좋다는 평이 많아서 가격에 영향은 별로 없더군요. 이번에 나온 티씨 시즌의 발락은 능력치가 티티보다 굉장히 잘 빠졌습니다. 주요 스탯만 보자면 가속력은 티티보다 이가 낮지만 속력이 칠이 차이 나고요. 중거리와 골 결정력이 올라가면서 슈팅에서도 굉장히 좋아졌고, 그리고 시야가 팔이나 차이 납니다. 기존 발락은 전개 시의 패스도 좋았는데 한층 더 좋아졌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커브 수치가 팔십칠로 꽤 높아졌습니다. 특히 중요한 스탯인 몸싸움 십삼, 그리고 밸런스가 십이 차이가 납니다. 이게 굉장히 중요한 사항인 것 같은데요. 인게임에서도 기존 티티 발락보다 훨씬 잘 버텨주고 몸싸움이 좋아진 게 느껴지긴 했습니다. 그리고 티씨 발락 같은 경우에 가로채기는 올라갔지만 대인 수비가 많이 낮아졌는데요. 이게 확연하게 체감되진 않았습니다. 원래 발락 자체가 몸싸움이 굉장히 좋은 스타일이라 꽝 부딪혀서 뺏어오는 장면이 많이 보였고, 하지만 대인 수비가 높으면 커서 없을 때 상대 공격수를 잘 따라다니고 수비 시의 위치 선정이 위치 선정에 연관이 있기 때문에 티씨 발락을 원볼란치로 사용하기에는 조금은 부담스러워지긴 했습니다. 커서 없을 때 수비라서 뭔가 크게 체감이 안 됐겠지만 확실히 아쉬운 부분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. 그 외로는 조금 더 빠릿하다는 점, 사실 가격 차이가 거의 네 배 가까이 난다는 점에서 가성비가 좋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결론은 비피에 여유가 있으시다면 확실히 티씨 발락이 성능적으로 좋고 급여도 일 세이브할 수 있기 때문에 바꾸시는 걸 추천드리지만 굳이 꾸역꾸역 없는 돈을 쥐어짜며 티씨 시즌을 사는 건 비추드립니다. 그냥 티티 발락이나 농협 발락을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티씨 발락 사카보다는 이제 칠월에 곧 나올 강화 케미도 있으니 급여를 줄여야 하는 게 아니라면 티티나 엔에이치디 발락 은카로 구매하셔서 강화 케미 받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지금 메타가 정말 중거리 D슛이 너무 잘 들어가서 발락의 중거리가 굉장히 위협적인데요. 페널티 박스 안에서도 디디슛이나 D슛이 강력해서 득점으로 연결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시즌 상관없이 추천드립니다만 발락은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것 같습니다. 바로 인게임에서 드리블 체감이 꽤 무거운 편이라 방향전환도 생각보다 느리고, 반면에 속력, 가속력이 느린 선수는 아닙니다만 발락 사용하실 때 공간이 많지 않다면 달리기 키를 많이 사용하지 마시고 방향키로만 드리블이나 등지기 키를 활용해서 사용한다면 더 위협적으로 사용할 것 같습니다. 이만 리뷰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득점.
Let's go show. 접은 날개를 펼쳐 너의 꿈을 보여줘. 그래 날아봐 저 하늘로 지금. Let's go show. 화려한 조명 속에 이제.